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오늘 월요 라이브가 있는 시간이죠. 오늘은 특별히 채상병 사건, 이게 작년 여름에 있었던 사건인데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되고 있고 점입 가경인 상황이죠. 그래서 사실 이번 총선도 총선의 중요한 이슈가 됐고 여당이 심판을 받고 야당 국민들이 야당에 많은 표를 준 이유 중에 하나도 이 채상병 사건이 원인이 됐던 것으로 이제 분석이 되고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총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한테 특화된 영역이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바라는 마음에 결혼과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살면서 관계를 맺지 않을 수는 없고 그 관계에서 최고 난이도가 결혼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지 여러분의 <laughs> 이혼을 조장한다거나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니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가장 잘 아는 분야는 사실 군대죠. 군대 이런 사건 사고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는 정보를 같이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번 사건을 날짜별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나무위키가 정확하지는 않은데 그 사실관계 자체는 우리가 참고할 수 있으니까. 자, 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냐면요. 2023년 7월에 있었던 일이에요. 작년 7월에 해병대 1사단 1병 사망사고였어요. 근데 이분이 그 채상병이죠. 이제 순직하고 나서 나중에 계급이 추서돼서 상병이 된 거죠. 채상병 사망 사고인데요. 이때 이제 해병대 수사단에서 조사를 했죠. 맡았죠. 구조를 좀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 군 조직은요. 국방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 군이 있죠. 각 군이라고 하죠. 각 군이 뭐가 있어요? 육군, 해군, 공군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각각은요. 수사기관을 갖고 있죠. 국방부에서 갖고 있는 거니까 경찰하고 검찰 조직은 국방부도 갖고 있어요. 똑같아요. 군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국방부에서 갖고 있는 경찰 조직이 헌병이고 지금은 군사경찰이라고 하는데 국방부 조사본부죠. 그 다음에 국방부에서 갖고 있는 검찰 조직이 국방부 검찰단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가 있고 각 군은 그 밑에 다 갖고 있죠. 공군도 예를 들면은 공군 검찰단이 있죠. 공군 검찰단, 공군 검찰단이 있고 공군 수사단이 있죠. 수사단.
다 각각 각 군이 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검찰단, 수사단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이제 뭐 지역 검찰단으로 된 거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 해병대 사건이니까 관할이 해병대 수사단에서 이 사건을 담당한 거죠. 그래서 해병대 수사단에서 수사를 했죠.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단장이 누구였어요? 박정훈 수사단장이었죠. 박정훈 수사단장이 이제 조사를 했고, 조사를 해서 수사 결과를 국방부 장관한테 보고를 했어요. 결재를 받았어요. 그리고 경상북도 경찰청으로 이첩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왜 이첩을 하느냐? 왜 군대 사건인데 민간 경찰한테 이걸 이첩을 하냐? 그것에 대해서 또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군사법원법이 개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군인이 사망한 사건인 경우에는 이첩 관할이 없게 만든 거죠. 관할을 민간으로 넘기게 된 거죠. 민간으로 넘긴 이유는 뭐예요? 이것도 많이 헷갈리시는데, 사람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누가 있나요? 군인하고요, 민간인이 있어요. 사람은 여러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크게 이렇게 이 구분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죠. 군인과 민간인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군인의 형사사건은 군사법이 관할을 해요. 그리고 민간인의 형사사건은 일반 법원에서 관할하죠. 일반 형사법원에서. 자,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 군인이 음주운전을 했어요. 걸렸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음주운전을 측정할 수 있는, 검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불식 검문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거는 경찰이죠. 그러니까 일반 도로에서 군인이 술을 마시고 일반 도로에서 운전하다가 경찰한테 잡히는 거죠. 헌병한테 잡히는 게 아니에요. 경찰한테 잡혀. 그러면은 경찰이 이 사람을 입건을 하겠죠. 입건. 음주운전을 입건을 하죠. 입건이라는 거는 사건이 됐다는 거죠. 사건이 돼서 조사를 하죠. 그래서 물어보죠. 인적사항 물어보죠. 후구조사. 이름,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물어보고 직업을 물어봐요. 직업. 근데 직업에서 군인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 너 군인이구나. 그럼 나는 관할이 없으니까 넘겨야 돼요. 군인이 저지른 형사사건의 관할은 군사법원에 있기 때문에 민간 경찰이 관할이 없기 때문에 넘겨야 되는데, 직업 뭐야? 군인요. 그러면은 아, 너 군인? 그러면은 거기서 그만 조사 끝 하고 넘기는 게 아니라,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군인 적고 그 다음에 발생 일시, 행위를 적죠. 언제 어디서 음주운전을 했고 왜 했니? 그런 거를 조사를 하죠. 조사를 중간에 멈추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초벌 조사를 한 다음에 군인이니까 더 이상 조사 안 하고 그 다음에 그 기록을 넘기는 거죠. 관할이 없어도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군사법원법이 개정이 됐단 말이에요. 군사법원법이 왜 개정이 됐을까요? 군사법원법이 개정이 된 이유는 군사법의 불투명성.
불투명성. 아니, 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군대 하면요, 이게 접근이 용이해요. 요즘은 병사들도 휴대폰을 쓰니까 연락이 자유롭지만 옛날에는 병사들은 휴대폰을 못 써요. 연락이 안 돼. 병사들하고는. 내가 연락을 하고 싶은데, 자, 전화를 하고 싶어. 근데 전화할 수가 있어요? 전화가 안 돼요. 전화번호조차 공개가 안 돼요. 전화번호조차. 자, 군대의 특징으로 하면 우리가 폐쇄성을 드는데, 폐쇄성. 왜 그래? 뭐가 폐쇄성이에요? 가장 큰 거는 일단 주소. 주소가 사실 다 알죠? 다 알아. 그렇지만 아무튼 그 군인만 모르는, 그러니까 군사 기밀은 군인들만 모른다고 하잖아요. 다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부대 위치도 기밀이야. 그리고 전화번호를 몰라. 그 군대에 전화를 하려면요, 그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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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교환을 누가 받아? 내가 무슨 일로 전화했어요. 그러면은 기다리래. 그리고 다른 사람을 연결해 주는데 연결이 중간에 끊기기도 하고, 연결했는데 그 사람이 또 자기가 아니래. 또 연결해. 그러면서 전화 담당 부서의 전화번호 알기가 매우 어렵고, 전화번호를 알았다 해도 연결되는 게 매우 어렵고, 그리고 전화를 하면 뭐 훈련 나가서 없어. 비어있는 시간도 많아. 그리고 군대는 여러분 전투체육이 있어서요. 저 때는요, 라떼 말이야 하면요, 수요일날 오후 전투체육 시간이죠. 공식적인. 좋죠. 체력을 길러야 되니까 군인은. 전투체육이야 다. 군인이 하는 건 다 전투를 붙이죠. 전투, 축구. 심지어 골프도 전투 골프죠. 예, 다 체력 증진을 위해서 필요한 일인 거예요. 노는 게 아니에요. 수요일 오후에 전투체육 하고요. 그리고 평일도 16시 이후부터는 다 전투체육하러 가. 물론 퇴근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전투체육을 하면서 체력을 증진시키고 있죠. 그래서 전화 연결이 잘 안 돼. 아니, 돼도 거기까지 가는 것도 힘든데 가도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죠. 전화를 잘 안 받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그래서 굉장히 폐쇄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형사사건은 군사법원에 관할이 있죠. 헌병과 군검사. 그 사람들이 관할이 있어서 이게 정보 공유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경찰 조사 10계명이라는 영상에서 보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피의자가 됐어? 그러면 뭐 하라고요? 뭐부터 뭐 하라고 했냐요? 고소가 됐으면은 고소장부터 확보해라. 뭘 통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고소장부터 확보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보공개 청구해서 고소장 청구해도 안 해줘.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아니, 안 해줄 이유가 없는, 무기 평등의 원칙이 있는데 뭘로 고소됐는지조차 모르는데 정보공개 청구했는데 고소장을 안 해줘 버려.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폐쇄적인데 문제는 폐쇄적이기만 하다고 해서 이렇게 관할을 뺏어오진 않죠. 왜 그런 거예요? 폐쇄적인데 원인을 알 수 없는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할 때 이것이 처리가 명확하지 않게 되는 거죠. 명확하지 않다는 건 뭐예요? 투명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뭔가 은폐한 것 같은, 앞뒤가 맞지 않고 은폐한 것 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니까 결국 굉장히 오랜 시간을, 그러니까 군 의문사라고 하죠. 의문사. 의문사잖아요. 아니, 우리가 징병제를 택하고 있는 나라에서 군에서 의문사가 생기면 안 되는 거거든요. 모든 국민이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근데 군 의문사 그런 일들이 계속 있었고, 이런 것들이 뭐 진상규명위원회 그런 걸 통해서 그 개별적으로 뭐 진실이 밝혀지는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위원회가 명칭이 되게 많잖아요. 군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도 있고, 뭐 진실과 화해를 위한 무슨 위원회도 있고, 그런 것들이 단기적으로 활동하고 그쳤었는데, 그런 것들이 쌓여서 국민들의 요구는 뭐예요? 결국은 군사법을 못 믿겠다잖아요. 군사법을 못 믿겠으니까 그 오랜 오랜 투쟁 끝에 군사법원법이 드디어 개정이 돼서 어떻게 된 거예요? 2심을 갖고 왔죠. 2심. 군대도 3심제 대원칙은 적용이 돼요. 그래서 1심, 2심은 군사법원에서 받고요. 그리고 3심은 대법원 똑같아요. 근데 대법원은 이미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미 사실관계가 1심, 2심에서 다 끝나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죠. 3심 대법원 이 권리는. 근데 1심도 군사법원, 2심도 군사법원. 이거는 부당하다는 거죠. 그래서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 침해다. 군인도 국민이잖아요. 그래서 지난 정권 때 군사법원을 개혁을 해야 된다. 그것이 하나의 이슈였고, 그래서 군사법원을 아예 폐지할 것이냐, 군사법을 아예 폐지할 것이냐, 1심부터 그냥 바로 민간으로 가게 할 것이냐 논의가 됐었지만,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서 군인 누가 저항하겠어요? 지휘관들이 저항하겠죠. 내 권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제가 경험한 건데, 내가 입법, 사법, 행정권을 모두 갖고 있다라고 대놓고 이야기하는 지휘관도 있어요. 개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법권도 내가 갖고 있다는 건 뭐예요? 군사법원과 군 검찰은 내 거야. 내가 지시하고 명령하면 내 말대로 하는 거야 라는 인식이 아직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 군사법 개혁으로 2심이 민간으로 갔어요. 2심이. 2심이 민간으로 갔기 때문에 1심에서 군사재판을 받아도 2심은 이제 민간 법원에 항소할 수 있게 된 거죠. 그 다음에 관할 일부 조정이 돼서 의문스러운 사건들 있죠. 뭐 병사, 그러니까 사망 사건 같은 거, 요런 거는 관할을 갖고 왔어요, 민간에서. 그래서 조사를 민간에서 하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해병대 수사단이 이 채상병이 사망한 사건이기 때문에 관할이 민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처음부터. 경상북도 경찰청이 관할이 있는 거죠.
근데 경상북도 경찰청이 막 영내에 들어와서 조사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해병대 수사단에서 먼저 이제 행위들을, 사실관계를 정리해서 이첩을 한 거예요. 거기까지 이해되시죠? 기사를 한번 계속 보실게요. 그래서 이첩을 했어요. 그랬는데 결재한 이후에 국방부 장관이 경찰의 이첩 보류를 전화로 지시합니다. 이 박정훈 수사단장, 여러분 이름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서는 국방부 검찰단이 등장을 해서 검찰단이 수사 서류를 이미 이첩했잖아요. 이첩했다는 건 뭐예요? 사건 기록을, 조사한 기록을 일체를 넘겼다는 거거든요. 민간 경찰에. 그랬는데 국방부 검찰단이 가서 그걸 다시 갖고 온 거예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 대령한테 이 무시무시한 제명을 붙였어요. 집단 항명 수괴입니다. 이게 <laughs> 정말 대단한 발상, 이게 대단히 창의적이다. 여러분, 법조인은 창의적이면 안 돼요. 근데 굉장히 창의적으로 국방부 검찰단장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그 집단 항명 수괴로 입건을 하고 일단 보직해임 시키고, 군인한테 보직해임이 더 크죠. 보직해임 시키고 입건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된 거죠. 군사법이 왜 개혁됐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인식도 아직도 없는 거예요. 그냥 아, 우리 1심 지켰다. 1심 군사법은 지켰어. 성공이야. 그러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왜 국민들이 군사법원을 불신하는지, 군사법을 불신하는지에 대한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고 그냥 뭐 이 사건만 잘 처리하고 넘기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됐습니다. 채상병이 죽었죠. 사망을 했어. 근데 왜 죽게 됐는지 보면은 이제 채상병 부모님 입장에서는 나라를 지키라고 보냈는데 누군가의 1사단장이죠. 1사단장이 뭐 그래 뭐 그 이제 집중호우니까 지역 대민지원 나갈 수 있죠. 군인이 나갈 수 있어. 저는 그거에 대해서 회의적인데 군인들이 대민지원 나가는 것에 대해서 저는 회의적이에요. 굉장히. 대민지원이라는 핑계로 결국은 노동 착취거든요. 노동 착취. 그거 말고는 아무런 대의가 없어요. 대의가. 그냥 무보수의 노동력을 쓰는 거예요. 그냥 여기 갖다 쓰고 저기 갖다 쓰고, 그리고 지휘관은 생색이라는 걸 얻고요. 그 다음에 대민지원 받은 사람들은 뭐 노동력 값싼 게 아니라 공짜로 썼으니까 좋은 거고. 왜 이걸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튼 대민지원 할 수 있다 쳐. 근데 대민지원 나가서 안전 조치를 하지 않아서 죽었잖아요. 그러면은 책임자가 누구인지 밝혀야 맞는 거잖아요. 근데 밝히지 않고 않고 수사를 오히려 뒤엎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러면은 군사법 개혁 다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예 없애버려야 돼요. 이 군사법원에 군사법을 아예 없애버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온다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잖아요. 정치적인 그런 걸 떠나서 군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징병제 국가이기 때문에 이거를 모를 순 없어요. 남의 일이 아니에요. 언젠가는요, 내 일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거는 관심을 가지는 것밖에 없죠. 근데 내가 지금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언젠간 이거는 내 일이 될 수 있고 내 친척의 일이 될 수 있고 내 가족의 일이 될 수 있는 거죠.